제연설비 제연구획의 설치기준 점검 십구 회 삼 점. 재화연, 폭수, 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제연설비 제연구획의 설치기준 점검 십구 회. 일. 재질은 내화재료, 불연재료 또는 제연경계벽으로 성능을 인정받은 것으로서 화재 시 쉽게 변형, 파괴되지 아니하고 연기가 누설되지 않는 기밀성 있는 재료로 할 것. 이. 제연경계는 제연경계의 폭이 영 점 육 미터 이상이고 수직거리는 이 미터 이내이어야 한다. 다만 구조상 불가피한 경우는 이 미터를 초과할 수 있다. 삼. 제연경계벽은 배연 시 기류에 따라 그 하단이 쉽게 흔들리지 아니하여야 하며 또한 가동식의 경우에는 급속히 하강하여 인명의 위해를 주지 않는 구조일 것. 암기법, 제연설비 제연구획 설치기준 점검 십구 회. 재화연, 폭수, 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일. 재질은 내화재료, 불연재료 또는 제연경계벽으로 성능을 인정받은 것으로서 화재 시 쉽게 변형, 파괴되지 아니하고 연기가 누설되지 않는 기밀성 있는 재료로 할 것. 이. 제연경계는 제연경계의 폭이 영 점 육 미터 이상이고 수직거리는 이 미터 이내이어야 한다. 다만 구조상 불가피한 경우는 이 미터를 초과할 수 있다. 삼. 제연경계벽은 배연 시 기류에 따라 그 하단이 쉽게 흔들리지 아니하여야 하며 또한 가동식의 경우에는 급속히 하강하여 인명의 위해를 주지 않는 구조일 것. 제연설비 제연구획 설치기준 점검 십구 회. 재화연, 폭수, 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 재화연, 폭수배가.